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서보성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삼성중공업 되겠고요. 코드번호 공일공일사공 되겠습니다. 오늘 유월 이십일일 오후 네 시 삼십 분 지나고 있고요. 현재 육천팔백 원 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오늘 주가 보시면 이 분봉이거든요. 어, 다행히도 주가가 제가 말한 대로 좀 딱 그 자리를 버텨줬어요. 제가 저번 주에 뭐라고 했냐면 현재 가격에서 딱 좀 버텨주길 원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냐면 그 일단은 자, 이쯤이 이 양봉의 중간값 정도 된다고 우리가 대충 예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더 빠지게 되면 육천오백 원 선까지 맞닿아 버릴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까지 중간값에서 다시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위치가 바로 저 자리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저기에서만 반등이 나와준다면 앞으로 좀 추가적인 상승을 꾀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중간 가격을 좀 버텨줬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거거든요. 근데 뭐 아니나 다를까 오늘 위쪽으로 양, 아래로 어, 찍찍찍찍 끄듯이 윗꼬리 아랫꼬리 다 달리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매수 포인트가 될 수도 있습니다. 보통 도지 형태로 이렇게 나오면 어, 매도 관점으로 볼 수가 있고 매수 관점으로 볼 수가 있는데, 음, 보통 매수 포인트가 되기도 해요. 근데 그 전에 흐름을 보면 그 전에도 이제 도지형 형태가 많이 나왔었기 때문에 섣부르게 판단하기는 좀 그럴 것 같고, 이럴 때 이제 신규 매수자분들 입장에서는 저라면 정찰병을 띄워둘 것 같아요. 정찰병. 어, 굉장히 소액으로, 어, 정찰병을 띄워놓고 움직임을 좀 관리해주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서 언제든지 급락이 나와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물론 지지해주면 좋겠지만요. 어, 조금 조심스러운 접근이 굉장히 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기사 하나 좀 볼게요. 삼성중공업 지긋지긋한 드릴십 악몽 떨쳐낼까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음.
미인도 드릴십 오 기 다섯 기를 어, 매각하면 흑자 전환 청신호가 되고 있습니다. 어, 리스크 해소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국제유가가 배럴당 칠십 달러를 넘어선 가운데 하반기에도 상승세를 좀 이어갈 거라고 이야기하죠. 음, 이렇게만 된다면 저 drillship을 아, 좀 싸게라도 갖고 올 텐데 라고 그 다른 업체들에서 좀 눈독을 들일 수가 있어요. 어. 다섯 개의 장부가치가 십이억 달러로 계약 당시 총, 총 이, 이십구억 구천만 달러였던 점을 고려하면 매우 낮은 수준이죠. 굉장히 싸졌습니다. 삼성중공업이 지금 다수의 매수처와 drillship 매각 관련 협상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이것만 좀 제대로 팔면 아, 굉장히 괜찮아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무상감자, 일조 원 규모의 유상감자 등을, 어, 유상증자죠. 유상감자가 아니라 기사가 좀 잘못됐네요. 일조 원 규모의 유상증자 등을 실행할 계획인데 drillship 재고를 처리하게 되면 또 현금 유입이 또 생기니까 그렇죠. 재무구조 개선에도 어느 정도 효과를 달성할 수 있고요. 사실 개인적으로는 흑자 전환이 아니라도 이제 적자폭 축소가 크게 된다면 충분히 이제 빅 모멘텀이 될 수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음. 자, 그리고 경영 정상화 첫 관문 일조 유증 감자 드라이브 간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이십이일 주주총회 개최를 하고요. 어, 주식 액면가를 오천 원에서 천 원으로 감액을 하고요. 어, 이렇게 지금 되고 있는데 이십이일 날 삼성중공업 알앤디 센터에서 임시주총을 개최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음. 육 년간 삼조 원 규모의 자금이 투입된 건데 이거 이렇게만 된다면 저는 앞으로 좀 좋아질 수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일단 내일이 지나게 되면 앞으로 좀 가닥이 잡힐 수 있다, 그죠? 어, 내일 주주총회 임시주총 하면서 승인되면 그때 이제, 어, 제대로 된 유상증자 계획 같은 거 발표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것만 좀 제대로 된다면 앞으로 좀 꾸준히 좋은 모습 보여줄 가능성 크다고 저는 보거든요. 근데 내일 유상증자인데 어떻게 될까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으면, 아, 사실 이거는 저도 말씀드리기가 참 애매한 게, 보통 유상증자가 나오면 하락폭을 띱니다만, 음, 잘하면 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유상증자를 통해서 재무구조 개선이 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필요한 유증이다라고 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지금 탄소 중립 관련해서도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해양 플랜트 통한 전력 및 수소 생산 이런 것들 진행하고 있거든요. 어, 앞으로 좀 꾸준히 좋은 모습 보여줄 가능성이 있다라고 저는 보여지고, 음, 지금 공매도가 좀 늘어나고 있긴 하는데 그래도 저는 에이더블유에스 스마트 선박 솔루션 뭐 이런 것들도 있고 앞으로 그 정말 많은, 어, 기업들이 우리나라 조선 업계를 다 좀 원하고 있어요. 사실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일본 회사들이 원래 내수화가 굉장히 강했거든요. 근데 일본 기업들도 우리나라 조선소 찾는 거 보면 뭐 말 다 한 거겠죠. 어, 어쨌든 내일 한 번 더 중점적으로 살펴보고요. 자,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검색 한번 해보세요. 홈페이지 들어와 보시면 오른쪽에 카카오톡 표시 있습니다. 이거 딱 누르셔가지고 어, 무료로, 무료로 추천 종목 받으시는 방법에 대해서 잘 나와 있습니다. 꼭 메시지 꼭 보내주셔가지고 원하시는 종목들 받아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